지와이 육십삼 기압 센서를 decoding한 결과인데요. 수많은 수식을 이용해서 이 아이투씨 통신을 통해서 들어온 기압, 기압 데이터를 고도로 변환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그래서 기압 데이터를, 그러니까 raw 데이터로 들어온 기압을 이용해서 미터 단위의 고도로 변환하는 과정을 거쳤고, 이를 통해서 저희 드론이 현재 가지고 있는 고도를 파악해서 고도를 제어하는 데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까지 그 decoding한 센서 데이터들을 이용해서 실제로 저희 드론의 자세를 제어하는 그런 어, 제어를 진행을 하였는데요. 이제 그 제어를 위해서 현재 유명하고 제일 오래되고 효과적인 제어 기법 중 하나인 PID 제어를 사용을 하였습니다. 저희가 직접 구현을 하였죠. 어, 피아이디란 어, 제어 대상의 출력값과 현재 원하는 설정값을 비교해서 그 오차를 계산하고 실제 제어에 이 제어값을, 그 오차를 통해 뽑아낸 제어값을 이용을 하게 되는 그런 알고리즘입니다. 뭐 한 가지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자면, 현재 드론이 우측으로 십 도 기울어졌다고 센서가 판단을 하고 어, 조종기에서는 우측으로 십오 도 기울이라고 센서가, 아니 조종기가 명령을 내리게 되면 이 PID 제어에 의해서 드론이 스스로 어느 정도 기울여야 하는지 그 데이터를 결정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우측으로 오 도만큼 기울여야겠다라고 PID 제어를 통해서 알아낼 수 있는 것이죠. 저희 PID 제어, PID 컨트롤러, PID 제어기의 간단한 다이어그램을 그려보았습니다. 먼저 S버스 그 조종기에서 들어온 데이터와 센서 값들을 더해서 그 둘 사이의 오차 값을 계산을 합니다. 그래서 둘 사이의 오차 값을 PID, 비례, 비례 제어, 미분 제어, 적분 제어 이 각각의 제어기에 따라서 그 제어 값을 PID 아웃풋, 제어 값을 생성을 해내고 그 제어 값을 이용해서 현재 드론의 그 모터가 돌아가는 정도를 조정하게 되죠. 여기 PID 제어 수식 각각의 그 개인값 케이피, 케이아이, 케이디라고 하는 각각의 개인값이 조정이 되는데 그 제어 파라미터들을 조정해서 더욱 안정적인 자세 제어를 구현할 수 있게 됩니다. PID 제어기를 통한 자세 제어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제 드론의 롤축, 피치축, 요축에 따른 그 PID 제어값들과 그 스로틀, 상승하강을 의미하는 그 스로틀 제어값들을 다 구해서 피아이디의 아웃풋들을 다 계산을 합니다. 그래서 모터 위치에 따른 이 차별된 모터 출력값을 PID 아웃풋에 의해서 계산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그 값들을 모터에 적용을 해서 PWM 값을 그 어, 만들어낸 다음에 실제 모터의 제어에 활용을 하게 됩니다. 그런 방식으로 드론의 그 자세 조정을 수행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기체의 롤 피치 요축은 여기 그림에 나와 있는 이것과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롤축의 그 그러니까 롤축의 데이터와 데이터를 PID 제어, 제어기에 따라서 이렇게 분석을 한 결과 우측으로, 그러니까 롤축이 PID 아웃풋이 플러스로 나왔다 하면은 이 드론 자체가 오른쪽으로 기울, 기울어져야 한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엠원과 엠포의 그 모터 엠원과 엠포의 출력을 줄이고 엠투와 엠쓰리의 출력을 늘리는 이런 식으로 모든 축에 대해서 그 모터의 회전 속도를 조절을 해서 드론의 그 자세 제어를 진행하게 됩니다. 근데 다음으로 이제 이 피아이디, 아까 전에 gain 값을 조정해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gain 값을 새로 설정할 때마다 프로그램을 굽고 다시 드론에 올리고 날려야 한다는 그런 불편한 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피아이디 gain 값을 원격으로 바로바로 조정을 해줄 수 있도록 Zigbee 모드를 사용을 해서 드론에 바로바로 반영시킬 수 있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박상민 학생이 만든 에스엠 프로토콜이 빛을 발하게 됐고, 네, 박상민 학생이 이 프로토콜을 만들어서 Zigbee 모드를 사용하는 데 큰 도움을 주었습니다. 네, 다음으로 저희 지금까지는 이 학년 친구 팀원들이 진행한 드론 제작을 말씀드렸고, 이제 일 학년 팀원들이 에이브이알 공부를, 에이브이알 실습을 진행한 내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학년 친구들은 embedded 소프트웨어 개발의 감을 잡기 위해서 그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에이브이알 프로세서의 다양한 기능을 사용하는 방법을 학습하였는데요. 먼저 지피아이오 컨트롤과 뭐 피더블유엠을 출력하는 방법, 그리고 아날로그 디지털 컨버터를 쓰고 그다음에 외부 인터럽트를 사용하는 등 여러 가지 그 기본적인 에이브이알의 기능들을 사용하는 법을 익혔습니다. 주로 이제 멘토링 형식으로 진행이 되었고, 이제 이 학년 선배들이, 이 학년 선배들이 직접 일 학년 친구들을 가르쳐주는 형식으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또한 이제 스스로 실습을 진행해보는 시간도 많이 가졌고, 지금 주말까지 남아서 실습을 열의 있게 진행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종의 미를 거두기 위해서 일 학년 팀원들이 마지막 그 종료 프로젝트를 하나씩 개인 프로젝트를 기획을 해서 진행을 했는데요. 어, 지금까지 사용, 지금까지 배운 그 내용들을, 그 기능 구현 내용들을 활용을 해서 뭐 숫자 해부 게임도 만들고 두더지 게임도 만들고 뭐 부조로 음악도 출력하고 이런 식의 다양한 개인 프로젝트를 진행해서 그, 어, 에이브이알 마이크로 프로세서를 사용하는 데에 감을 잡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이제 이 학년 팀원들이 실제 멘토링을 받으면서 찍은 사진들을 저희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학년 팀원들은, 어, 카이스트에 계시는 정우영 박사님과 그리고 씨엠비 소속 중이신 최영환 멘토님께 이렇게 두 분의 멘토분께 멘토링을 총 여섯 번 받았는데요. 첫 번째 멘토링 때는 이제 정우영 박사님께 드론의 조립법과 저런 전체적인 개발 프로세스를 멘토링을 받았고, 이제 두 번째 멘토링 때는 저희가 직접 드론을 조립을 완성을 해서 밖에서 날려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 세 번째 멘토링 때는 그 최영환 멘토님의 코치하에 실제로 이제 드론 시뮬레이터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제어를 연습해보고 실제 드론을 밖에서 조종해보는 시간을 가졌고, 이때 조종 연습을 많이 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건 마지막 멘토링 모습인데요. 이때는 정우영 박사님이 계시는 그 계신 소속하신 연구실에 직접 찾아가서 하루 종일 저희 드론의 마지막 마무리 개발을 진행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박사님 멘토, 멘토링 하에 지금 현재 이 모습과 동일한 드론을 이때 완성을 할 수 있었고 할 수 있었습니다. 네, 그럼 이제 어, 저희 프로젝트를 진행한 내용은 다 설명을 드렸고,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저희 팀원들이 직접 느낀 소감을 발표, 소감 발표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송근재 학생부터 나와서 발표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 학년 삼 반 embedded 소프트웨어과에 다니고 있는 송근재라고 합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 프로젝트를 하기 전에 드론이 뭔지도, 그냥 드론이 뭔지만 알았지 제가 뭐 날려보고 뭐 개발해보고 이러했던 경험은 전혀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 프로젝트를 하면서 어, 간단한 이제 embedded 소프트웨어에 대한 그던, 그전까지 배웠던 내용들을 응용해서 더 많은 내용을 진행할 수 있었고, 지난 일 년 동안 제가 스스로 공부했던 내용보다 이번 두세 달간 진행했던 내용으로 더 많이 전공 내용을 더 깊게 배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저희가 드론을 직접 처음부터 제작을 하게 됐고, 프로그램도 이제 오픈 소스나 다른 이제 공개되어 있는 이제 자동으로 잡아주는 플라이트 컨트롤러 같은 거를 사용하지 않고 저희가 직접 제작을 했는데, 주변 친구들이 어, 많이 말했었어요. 뭐하러 이제 많이 소스도 공개되어 있고, 뭐 이제 상용에 나와 있는 그런 제품들도 좋은 게 많은데 왜 직접 처음부터 이제 개발을 하냐. 뭐 너네 그러면은 뭐 시간도 못 맞추고 뭐 진행될 게 없을 거다라고 했는데, 사실 그 말을 듣고 많이 걱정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래도 끝까지 저희가 이제 그냥 그런 상용적인 것들을 사용하면 저희에게 사실상 뭐 개발적인 부분이나 아니면 저희가 이제 embedded 부분에서 저희 실력이 어, 향, 증진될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에 처음부터 제작을 결심하게 되었고, 지금도 어, 아직 많이 미흡하지만 그래도 나름 뿌듯한 결과를 얻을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는 에이브이알 실습을 진행했던 그 일 학년 친구들, 일 학년 팀원들을 대표로 해서 이성현 학생이 소감 발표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일 학년 일 반 공통과정에 배정되어 있는 이성현이라고, 이성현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번 에이브이알 멘토링에 있어서 일단 먼저 선배님들께 감사하다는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저희가 어, 원래 저희 일 학년들이 프로젝트 할 때는 거의 다 아두이노를 사용하여서 프로젝트를 진행했었습니다. 하지만 아두이노는 여러분들이 다 알다시피 굉장히 사용하기 쉽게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까 전에 저희가 학습한 에이디씨나 피더블유엠을 찍기 위해서 피더블유엠은 analog write, 에이디씨 같은 경우는 에이 제로, 에이 원 포트 등 금방 쉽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굳이 이걸 이해할 필요 없이 그냥 analog write, 그 다음에 에이 제로, 에이 원을 사용해서 어 그냥 사용하였었는데 이번 에이브이알 멘토링을 받으면서 굉장히 적지 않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분명히 아두이노를 할 때는 analog write면 됐던 이 애들을 저희가 이제 여러 가지 레지스터들을 설정해주고 저희가 원하는 값대로 이제 설정해주기 위해 여러 레지스터들을 확인하고 이제 그 원리, 그 레지스터들을 설정하기 위해 또다시 원리를 이해, 이해해야 되는 그런 것들을 하면서 아, 내가 여태까지 어, 현, 현재까지 embedded를 어, 겉으로 하고 있었구나 라는 점을 많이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험을 통해서 내가 이제 제대로 embedded로 나아가려면 어, 이번 느낀 경험을 토대로 원리를 이해하고 이제 더 나아가서 어, 이걸 응용할 수 있는 embedded 개발자가 돼야겠구나 라는 엄청나게 중요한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상으로 어, 저희에게 아주 좋은 가르침을 주신 선배님들께 인사드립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